네, 우리 목총경께서는 일월 십오일 날 기관보고 당시에 본인은 국가 중요시설인 국회를 보호를 했고 또 국회의장의 국회 입장을 위해서 네 번이나 찾았다라고 진술을 하셨네요. 헌재와 수사기관에서요.
예, 예, 예.
맞습니까? 그러니까 국회의장을 찾는 이유가 입장을 시키기 위해서 찾은 것이에요? 아니면 어, 국회 진입을 막기 위해서 찾은 것입니까?
입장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찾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 시간이 몇 시였습니까?
어, 제가 그 다시 출근을 하면서 어, 전화로 그런 내용을 어, 의장님께서 곧 들어오실 것이라는 내용을 들었고 어, 그런 내용을 듣고 어, 그 의장님의 지시를
만약에 그런 얘기가 다 전파됐으면은 국회의장이 월장을 해서 어, 국회로 경내로 진입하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어, 제가
결과적으로 월장을 해서 경내로 진입을 했잖아요.
예, 그런 부분은 뭐 안타깝습니다만 제가 이제 어, 찾았습니다만은 어, 위치 확인이 되질 않았습니다.
본의원이 어, 국회를 들어올라갈 때가 약 어, 열한 시 한 이십오 분경이었는데 그때는 에, 밖에서만 막았는데 어, 제 시도 올 때 약 사십 분, 사십오 분 어간이었는데 그때는 안과 밖이 다 이렇게 경찰이 막고 있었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예, 예, 예.
자, 피피티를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삼일 날, 어, 그러니까 계엄 당시 십이월 사일이죠, 이제. 공공시 십칠 분경에 에, 국회 경력, 병력의 그 배치도를 한번 봐보십시오. 배치도를 보면은, 어, 이 국회의원 출입을, 어, 재통제를 했고 또 이원적 불법 계엄이 절정에 치닫던 그런 때인데 우리 총경께서의 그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어, 현장 지휘 책임자가 영등포 서장 이 경내 밖에서 했고 경내 안에서는 우리, 어, 목총경이죠. 목총경께서 지금 경내 안에서는 하셨단 말이에요. 이걸 보면은 현장 지휘자로서의 그 적혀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국회 경비대 그 관내는 어, 안쪽 부분은 언제든지 제가 현장 책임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면은 저 약도를 요도를 보면은 우리 총경께서 적극적으로 의장을 비롯한 이, 어, 개별 의원들의 국회 출입을 막은 거라고 보지 않겠습니까?
저 써 있잖아요. 국회, 국회 경비대장이 어, 현장 지책임자다.
어, 그것만으로 어, 그런 어, 그 책임 어, 태도를 취했다는 것은 어, 맞지 않고요. 어, 저는 그 어, 언제든지 국회를 책임지는 책임자로 아마 명명한 것 같습니다.
그것은 매우 궁색한 답변 같고요. 저 요도를 제가 입수를 하면서 어, 우리 총경께서 적극적으로 의원들을 어, 진입을 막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정반대로 지금 대답하고 계시잖아요.
의장님을 네 번이나 찾은 것은 의장님이 국회 수장이시니 당연히 들어와서 어, 국회를 통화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어, 하고 있었고 어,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서 의장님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의장님을 넣어드리려고 당연히 생각하고 있었고 또 어, 제 에, 직원들을 어, 통해서 어, 아는 어, 국회의원들이 어, 들어오시면 어, 그분들을 넣어드리라 하고 어, 실제로 어, 넣어드린 분도 어, 계시고
저도, 저도 지금 세 번 시도해서 못 들어왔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직원들을 시켜서 국회 사무처 어, 직원분들이나 어, 의원들을 어, 들여보낸 분들이 어, 실제로 계십니다.
세 번, 세 번 시도해서 못 들어왔는데 우리 총경께서는 어, 국회 수호와 안전의 책무를 저버리고 계엄에 부역을 하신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결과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들어줬습니다.